네, 이번 영상에서는 일본 슈퍼마켓에서 필요한 회화 표현들을 알아볼게요. 먼저 한국에서는 주로 마트라고 말하죠. 일본에서는 슈퍼마켓이라는 표현을 써서 줄여서 주로 스바라고 많이 말해요. 죄송합니다. 자가리코를 찾고 있는데요. 어디에 있나요?
すみません。じゃがりこを探しているんですが、どこにありますか？すみません。じゃがりこを探しているんですが、どこにありますか？
네, 먼저 찾는 물건이 어디에 있는지 잘 모를 때 직원분에게 물어보는 말인데요. 먼저 누군가한테 말을 걸 때 하는 말이죠. すみません, 저기요, 죄송한데요, 이런 말이에요. 그리고 그냥 제가 과자 이름을 하나 예로 들었는데요. 자가리코라고 해서 감자로 만든 과자 이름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원하시는 이름을 넣고 무엇 무엇 오, 무엇 무엇 을, 그리고 探しているんですが 찾고 있는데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探す 하면 찾다라는 말이에요. 이 말을 探しているんですが 찾고 있는 것인데요. 찾고 있는 것입니다만 이렇게 말한 거예요. 여기 가 하면 무엇 무엇인데요. 무엇 무엇이지만 좀 이런 말로 그냥 찾고 있다 라고 말하기보다는 좀 더 찾고 있는데요. 좀 이런 뉘앙스로 말한 거예요. 그리고 どこに 하면 어디에, ありますか 있습니까? 그래서 どこにありますか 어디에 있습니까? 어디에 있나요? 하면서 찾고 있는 물건이 어디에 있는지 물어볼 수 있어요.
すみません。じゃがりこを探しているんですが、どこにありますか？
죄송합니다. 자가리코를 찾고 있는데요. 어디에 있나요? 과자 코너에 있어요.
お菓子コーナーにございます。お菓子コーナーにございます。
네, お菓子 하면 과자라는 말이에요. 코너 하면 코너. 그래서 과자 코너. 그리고 여기 にございます 라고 하면 우리가 잘 아는 말로 하면 にあります 어디 어디에 있습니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말을 좀 더 자신을 낮추고 정중하게 말한 거예요. 일본어는 경어 표현을 생활 속에서 상당히 많이 쓰는 언어인데요. 보통 이런 점원이나 손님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경어식 표현들을 많이 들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자주 쓰는 표현들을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과자 코너에 있어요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お菓子コーナーにございます。
과자 코너에 있어요.
유제품 코너 옆에 있어요.
乳製品コーナーの隣にございます。乳製品コーナーの隣にございます。
네, 이번에는 어디 어디 옆에 있어요 라는 말이에요. 먼저 乳製品 하면 유제품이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 隣 하면 옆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유제품 코너의 옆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래서 어디 어디 코너 옆에 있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乳製品コーナーの隣にございます。
유제품 코너 옆에 있어요. 여기 이 마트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영업하나요?
こちらのスーパーは何時から何時まで営業していますか？こちらのスーパーは何時から何時まで営業していますか？
네, 영업시간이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는 말이에요. 먼저 여기 こちら 하면 원래는 이쪽이라는 말인데요. 사실 여기라는 의미로 더 정중하게 말하는 표현이기도 해요. 어떤 의미냐면 여기라고 말할 때 ここ, 여기라는 말 잘 아시죠? 그런데 ここ라는 말보다는 こちら, 이쪽 이렇게 하면 더 정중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ここの 여기의 이런 의미는 맞지만 좀 더 こちらの 이쪽의 이렇게 말하는 것이 사실 조금 더 자신을 낮추고 정중한 느낌이 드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こちらのスーパーは 여기 이 슈퍼마켓은, 여기 이 마트는 이런 말이에요. 그리고 何時 하면 몇 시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일본어 기초문법을 공부하신 분들은 아마 잘 아실 것 같은데요. 여기 から,まで 이런 표현이 있죠. 무엇 무엇부터 무엇 무엇까지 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何時から何時まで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営業する 하면 영업하다. 그래서 진행형 ている라는 모양을 써서 していますか 영업하고 있습니까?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こちらのスーパーは何時から何時まで営業していますか？
여기 이 마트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영업하나요? 이 매장은 아침 9시부터 밤 9시까지 영업하고 있어요.
当店は朝9時から夜9時まで営業しております。当店は朝9時から夜9時まで営業しております。
네, 当店 하면 당점 이렇게 써서 이 가게, 이 매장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는 똑같이 영업하고 있어요 라는 말이지만 이렇게 しております 라고 써봤어요. 이 말은 무엇 뭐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똑같은 말이지만 しています 라는 말보다 조금 더 자신을 낮추고 정중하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런 상황에서 점원분이 이야기할 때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当店は朝9時から夜9時まで営業しております。
이 매장은 아침 9시부터 밤 9시까지 영업하고 있어요. 도시락 타임세일은 몇 시부터인가요?
お弁当のタイムセールは何時からですか？お弁当のタイムセールは何時からですか？
네, 일본 슈퍼마켓에 가시면 오후나 저녁 시간이 되면 그 신선식품 위주로 할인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보통 타임세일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주로 도시락이나 계란 같은 거 그럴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그 타임 세일 그거 언제 하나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お弁当のタイムセールは何時からですか？
도시락 타임 세일은 몇 시부터인가요? 도시락 타임 세일은 저녁 5시부터입니다.
お弁当のタイムセールは夕方5時からでございます。お弁当のタイムセールは夕方5時からでございます。
네, 夕方 하면 저녁 이런 말인데요. 사실 우리말로 저녁이라고 하면 뭐랄까요? 좀 더 어두운 느낌, 조금 더 밤에 가까운 느낌이 있는데요. 일본어로 夕方 하면 아주 저녁이라는 느낌보다는 약간 한 오후 3, 4시부터 한 6시 정도 사이를 의미해요. 오후라고 하기에는 조금 늦고 저녁이라고 하기엔 살짝 일찍인 좀 이럴 때를 의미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보통 일본어로는 夕方4時, 夕方5時 이렇게 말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でございます라고 하면 쉽게 말하면 です라는 말이에요. 무엇 무엇입니다. 그래서 의미는 똑같이 무엇 무엇입니다 라는 말이지만 더 정중하게 말한 거예요. 그래서 저녁 5시부터예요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お弁当のタイムセールは夕方5時からでございます。
도시락 타임 세일은 저녁 5시부터입니다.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그러면 감사합니다 하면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하면서 말씀하실 수 있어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또 무언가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また、何かありましたらお声掛けください。また、何かありましたらお声掛けください。
네, また 하면 또 다시 이런 말이죠. 何かありましたら 무언가 있으면. 그리고 일본어 표현 중에 声をかける라는 말이 있어요. 직역하면 목소리를 걸다. 그래서 이 말은 말을 걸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아주 정중하게 お声掛けください 말을 거는 것을 해주세요. 즉 말을 걸어주세요. 이 말은 뭔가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 하고 보통 이런 상황에서 직원분들이 많이 쓰는 표현이기도 하고요. 많이 들으실 수 있어요.
また、何かありましたらお声掛けください。
또 무언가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일본 슈퍼마켓, 즉 일본에서 마트에 갔을 때 쓰거나 들을 수 있는 일본어 표현들을 알아봤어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